네, 며칠 전에 제가 카센터를 이제 방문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운전석에 이게 저 앞으로 당겨지는 기능이 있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말을 잘 안 듣는 거예요. 어느 수준이 이게 딱 되면은 앞으로 안 나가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저희 아내도 이제 컴플레인 하니까 정비소에 이제 갔어요. 이제 가서 도봉산역 근처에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따졌더니 저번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한 1년 전에. 그랬더니 위치를 다시 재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위치를 다시 재조정하냐고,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가끔씩 이런다고. 그러면 어떻게 위치를 재조정하냐 물어봤더니 한마디로 리셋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체를 한번 다 그냥 플랫으로 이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이제 좀 걸린다고 그래서 그 앞에 이제 카페가 하나 있길래 거기 가서 이제 차를 마시려고 기다리려고 갔습니다. 네, 갔더니 이제 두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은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고 한 분은 젊은 사장님인데 그분이 저한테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많이 본 분이라 했더니 회룡역에 제가 가끔씩 가던 카페가 있었었는데 그 사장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여기 계시냐고 그랬더니 아, 여기에 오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 카페는 어떻게 됐냐고 그랬더니 다른 분한테 이렇게 일종의 프랜차이즈처럼 이렇게 넘겨준 거예요. 그런데 자기 커피하고 뭐 이런 원두하고 이런 재료를 다 그대로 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종의 좀 지점이 된 거죠. 이제 그래서 거기서 이제 커피를 시키고 에그타르트를 <laughs> 이제 하나를 이렇게 시켜놓고 먹는데 맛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냐고. 맛있다고. 그러면서 제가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한마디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회룡역 앞에 있는 그 카페를 갔는데 좀 맛이 이상하다고 제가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얘기를 멈추시더니 오늘 가봐야겠다고. 그래서 왜 가시냐고 그랬더니 맛을 다시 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지금 이러신 것 같습니까? <laughs> 그 음식점들이 맨 처음에 잘 돼가다가 나중에 조금씩 이상해지거나 잘 안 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거는 사실 맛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신기한 게 레시피를 그대로 사용하고 재료도 비슷하게 사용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은 그 맛이 좀 변하는 경우가 간혹 있죠.
그랬었을 때 이제 저는 이제 백종원 씨 옛날에 그런 프로그램 가끔씩 보고 그랬는데 거기서 굉장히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분이 이게 원래 맛을 유지하는 거. 장사가 잘 되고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초심을 안 잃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미묘한 그 레시피의 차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몇 그램의 그 차이가 쌓이고 쌓이다 보면 원래 맛하고 좀 전혀 다른 맛이 될 수도 있는 뭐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식당이 제대로 되려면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체크하고 원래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열정이 필요하다고 뭐 그런 얘기를 이제 그 백종원 씨가 자주 하더만요. 저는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저분 되게 신앙 되게 좋았어. 아, 저분은 굉장히 막 열정이 뜨거운 분이었어. 정말 저분은 굉장히 순수한 신앙을 가지셨던 분이야. 신앙은 현재형이어야 되는데 많은 경우 보면은 신앙이 과거형으로 흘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주위에서 그렇게 평가를 받으면 그나마 난데, 소위 말해서 자기가 그런 얘기를 이제 떠벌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이제 저 앞에 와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제가 말이죠, 왕년에 말이죠, 제가 말이죠, 옛날에 말이죠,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런 얘기 시작하시면 저도 할 말은 되게 많은데 저는 그런 얘기 할 때마다 좀 부끄럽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거잖아요, 결국. 그럼 그땐 그랬는데 지금은 왜 안 그래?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제 자신한테 이제 돌아보면 뭐 이런 거죠. 제가 10년 전에 담임이 처음 됐었을 때 그 외미마을에서 이제 그 조그만 마을에 작은 교회였잖아요. 제가 그때 그 외국으로 선교를 나가려다가 이래저래 길이 막혀서 못 나가고 저희 어머니가 안 된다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갖고 여기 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의정부에 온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왔었을 때 좀 여러 가지로 좀 막막함들이 있었어요. 뭐 국내에서 사역하려고 생각도 안 해봤고 의정부는 아예 뭐 머리에도 없었고 또 교회도 제가 어떻게 목회해야 될지 모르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머릿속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딱 주신 생각이 여기가 사역지라고 생각하고 선교지라고 생각하면서 사역을 하겠다. 그래서 진짜 저는 지금도 누가 저한테 목회가 뭐냐고 물어보면 전 목회는 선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선교지에 제일 먼저 가면은 하는 게 땅 밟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사역할 그 땅을 이게 계속 밟으면서 기도하고 거기에 있는 영혼들을 이제 바라보면서 품으면서 기도하고, 그게 이제 선교지에서 선교 사역의 1차 사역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했냐면은 그 외미마을을 매일 하루에 2시간씩 돌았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 있는 어르신들 인사 다 드리고 아침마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한 집 한 집 보면서 기도하고, 저 맨 처음에 거의 6개월을 그렇게 했어요. 예. 근데 얼마 전에 그 전도사님이 저한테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여기 범골역하고 삼성교회 주변 이렇게 땅 밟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외미마을 제가 돌던 생각이 났어요. 아, 맞죠. 좋은 얘기라고. 예, 아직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때만치 열정이 사실은 부족하기도 한 거고, 좀 우리가 아무래도 뭐 제가 나이도 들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또 방법도 생각이 드는 거고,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왕년이 돼버린 거죠. 왕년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신앙하는 그 문제도 물론 우리가 청년 때하고 똑같이는 신앙생활 할 수도 없겠고, 그 열정을 가지고 뭐 하면은 뭐 그건 뭐 다 타버리겠죠. 근데 마음은 사실 변하지 말아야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우리의 중심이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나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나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을 하고 국한시켜버리고 제한시켜버리고 그 한계에 갇혀버리면 사실 나도 모르게 변해버리는 거죠. 예전에 굉장히 뜨거웠던 목사님들 다 찾아가 보면 처음에 그랬는데 안 그런 이유들이 다 있어요. 뭐 상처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해도 안 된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트라우마를 겪으셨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쌓여놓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건 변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스라엘 백성을 물으실 때 뭘 물으시냐면, 나는 니네들의 광야 생활을 기억한다. 그때가 나는 너희들하고의 허니문이었다. 그 얘기를 계속 하십니다. 심지어는 광야 생활을 모르는 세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계속 해댑니다. 이사야서에도 얘기하고 예레미야서에도 얘기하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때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때의 모습. 그리고 그 모습의 마음과 자세와 태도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시 갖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러한 모습과 마음을 가져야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도 누리고 하나님의 복도 누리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여호수아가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맛 찾기, 원래 모습 갖기, 그리고 원래 위치 설정하기. 그걸 가지고 두 자로 뭐라고 하냐면 갱신이라고 그래요.
특별히 이 갱신은 무엇을 갱신하는 거냐면 하나님하고의 언약을 갱신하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갱신이 어디에서 이루어집니까? 이제 세겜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우리 함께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러분, 여기서 되게 중요한 이 얘기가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표현을 여러분 그 모세오경부터 쭉 읽으셨던 분은 이게 반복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선 것은 언제냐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 선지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후에 이들이 요단 동편에서 저쪽을 바라보면서 모세 앞에서도 하나님의 앞에 또 서서 갱신을 하죠. 그러면은 이 갱신이라는 건 뭐냐면 다시 자리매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냐? 우리의 자리는 어디냐? 우리의 자리가 아무리 높아지고 우리의 자리가 아무리 고귀해져도 결국 우리 한 명 한 명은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입니다. 세상 앞에서 서게 되면은 우리가 두렵기도 하고 우리가 자만하기도 하겠지만 우리의 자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다시 한번 재설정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정확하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는 자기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고 자리매김을 다시 하게 되는데, 그 자리매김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관계를 뭐라고 그러냐면 언약이라고 그래요. 이것이 우리나라 말로 언약이지만 쉽게 설명하면 약속입니다. 근데 왜 언약이라고 하냐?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말의 고백, 중심의 고백을 통해서 응답하는 것이 언약인데, 바로 그 언약을 다시 한번 되새겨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언약 갱신을 세겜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하나님 앞에선 자리매김 언약 갱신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여기에 말씀을 보면 세 가지의 포인트가 나오는데, 오늘 말씀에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언약행신의 처음에는 뭐냐면 너희는 누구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누구냐? 이스라엘아 너희들은 누구냐? 지금은 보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정복자죠. 승리자죠. 그리고 이제 땅을 분배받은, 소위 말해서 기업을 받은 부유한 자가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처음 출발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우상 섬기던 자들이에요. 특별히 여기서 여호수아는 옛날 고리적 얘기까지 들어오는데 아브라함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아버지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죠? 예, 데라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 데라가 어떠냐? 저기 강 저쪽에서 거주하던 때, 여기서 말하는 강 저쪽이라는 것은 지금의 이란에 해당되는 그 이란 이라크 쪽에 해당되는 그 페르시아 지역이었고 바빌론 지역, 메소포타미아 지역. 너희 거기서 살았었잖아. 거기 너희서 뭐 했니? 다른 신 섬기고 살았잖아. 너희 그런 사람들이었잖아. 우리의 처음의 모습을 기억하게 하죠. 이 전승에 따르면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어떤 직업을 했었었냐면 우상 만드는 직업이었대요. 근데 전승에 따르면 아브라함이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게 참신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는 그 우상을 깨트리면서 이 집의 이야기가 시작이 됐다고 이렇게 전승에 나와요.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정확한 거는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기에 적합한 인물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올곧은 성격이었을까? 그러면 아시겠지만 유순하고 온유한 사람이긴 했지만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서 자기 와이프까지 거짓말로 속여 팔았던 사람이에요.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이러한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죠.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되게 하시고 그 민족을 오늘 축복해 주셔서 이 자리에 이끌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저를 한번 지금 보면은 목사에 애가 둘이고 50 이제 중반을 달려가는데 저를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있겠죠. 어디 찾아보면 한 명이라도 있겠죠. 그런데 저의 처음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는 목사 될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걸 너무 잘 알거든요. 근데 어느 시간이 좀 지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잊어버려요. 그리고 지금의 잣대로 우리 청년들이나 혹은 성도들을 이렇게 판단하고 비판을 하죠. 야, 어떻게 신앙인이 저래. 근데 시간을 돌이켜서 10년, 20년, 30년 전에 돌아가 보면 저는 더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처음을 기억하는 것, 그 자리로 먼저 돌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의 부족한 모습이 보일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기 때문이에요. 은혜는 사라진 게 아니라 사실은 제가 말씀에서도 지난주일날 얘기했지만 은혜의 자리를 떠난 거예요. 우리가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에 은혜를 잃어버린 거지. 여전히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계시는데 오늘 자기 자신의 모습을 가리켜서 우리는 우상 섬기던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예, 우리 함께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누구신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겁니다. 나는 누군가? 하나님은 누군가? 그 하나님은 누군가 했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분, 말 그대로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그들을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게 하신 그 하나님. 그렇다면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사람이 지금의 자리에 이른 것은 다 하나님의 뭐예요? 은혜죠. 그래서 하나님하고의 관계의 언약을 갱신하고 자리매김을 하는 것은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베푸셨는지를 기억하고 깨달으면 거기에서 우리의 정답은 나오게 돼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은 여기까지 오면서 하나님에 대한 정보들과 경험치가 점점 늘어나게 되죠. 시내산에서는 그냥 출애굽한 분이라면 그 후에 요단 동편에 섰을 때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먹여주신 분이 되고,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와서 세겜에 왔을 때는 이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시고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경험치가 매일매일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건 뭐냐면 더욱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경험치가 늘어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리매김을 다시 하게 되는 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함께 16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지금 여호수아가 최종적으로 물어보기를 어떻게 물어보냐면 15절에 야, 이제는 니네들이 선택을 해. 여기서 여기 신을 섬기든 저기 신을 섬기든 하나님을 섬기든 니네 맘이야.
자발적입니다. 신앙은 자발적인 거예요. 예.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너희가 하나님을 안다면, 너희의 옛날 모습을 안다면 뭘 할 거냐고 질문하지요. 거기에 대해서 여호수아는 자기 얘기를 먼저 하는데, 니네가 믿든 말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러면 한마디로 하면 이 이스라엘에서 모든 인간들이 다 사라져도 우리 집안은 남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그 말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우린 결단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우리도. 바로 우리의 자리매김은 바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다시 새롭게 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고백하는, 자원하여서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다시 드리는, 요게 오늘 말씀 속에서 나타난 갱신이다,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리매김을 다시 하셔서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